큰일인데.
일로 와.
자, 케이블카를 곤돌라 처음 탄 라면이의 반응입니다.
너 밑에 보면 깜짝 놀랄 거야.
라면아, 라면아 뭐 보이니? <laughs> 어, 무서워.
아.
앞을 봐야지, 아가. 앞을 봐야지.
라면이.
형.
응. 형아, 일로 와, 안아줘.
라면이 나한테 있잖아.
으, 으.
으쌰, 라면이 으쌰.
라면.
응.
라면. <laughs> 누웠어.
라면.
라면.
긴장해서 다리 쭉 뻗는 거 봐라, 야.
<laughs>
괜찮아, 편히.
근데 꽤 오래 가네. 15분이면 느려서 그런 거지?
응.
라면이가 매달 <laughs> 다리 쭉 펴고 있어.
라면아, 구경해, 밖에.
라면아. 오.
아이고, 아이고.
엄마 무릎 위로 올라가 무서워.
아이고, 아이고.
오줌 싸면 큰일이야.
그러니까 오줌 싸면 안 돼.